뭐 한번 읽어볼까요? 개노 떴으니까 한번 확인이나 해봅시다. 반가 반가, 유형석 데스. 방송으로 콘텐츠를 소개해드리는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연말이니까 인사라도 드릴 겸 슴슴하게 내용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3주년 개발과 관련하여 nikke 라이브 서비스는 여러 이벤트가 동시에 개발되는 구조입니다. 지금도 3.5주년 이벤트의 미니게임을 비롯한 컨텐츠 개발이 진행 중이고 4주년은 스토리 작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3주년 준비는 기획부터 개발까지 약 8개월, 스토리 시놉시스까지 포함하면 거의 1년에 가까운 작업이었습니다. 뭐 아무튼 네, 오래 걸리는 편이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3주년이 완벽했다고 말씀드리기 어렵다. 베타였던 지상 컨텐츠에 폴리싱이 부족했다라고 하네요. 그래도 보상량이 적지 않았던 만큼 억지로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많았다. <laughs> 그래서 뭐 개선을 한다는 느낌이죠. 지상을 이제 곧 정식 출시를 하니까. 지상 컨텐츠 예정사항, 지상 컨텐츠의 경우 1일 플레이 부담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조정할 거다. 대표적인 항목, 비전투 방식 이동속도 대폭 상향. 아, 굉장히 느렸죠. 이동속도 증가 니케를 넣어도 굉장히 느렸는데 기본적으로 대폭 상향을 시켜준다 합니다. 그 다음에 긴급 배치의 활용도 개선. 요것도 좀 아쉬웠던 게 이제 뭐 긴급 배치 같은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또 왔다 갔다 하는데 워낙 오래 걸렸으니까 그래서 그거 관련한 이제 뭐 필요 재화 삭제나 횟수 제한 또한 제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작 편의성 또한 개선했다고 하네요. 조작 반응성 향상하고 터치 입력 로직 변경을 불필요한 터치 횟수 감소. 약간 좀 광클하게 되는 순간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 그런 부분을 좀 감소시켜주는 것 같네요. 플레이 스트레스 축소. 초기 탐험 단계에서 섹터 단위를 시간 기반으로 제한하여 플레이 시간 분산. 이거 제가 많이 말을 했던 거죠. 하루에 밀 수 있는 양을 좀 제한하면 좋겠다. 이게 막말로 하려면 진짜 첫날에 끝까지 갈 수 있는 구조인데 이게 원치 않은 유저들은 억지로 이렇게 막 끝까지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을 제한해 두면 좋겠다 했는데 이걸 제한을 두네요. 그래서 플레이 시간 분산이 가능하게 만든다고 하고, 관문전 등 주요 컨텐츠 점령 요구 시간 대폭 축소. 뭐 이것도 감소시켜주네. 타일런트급 랩처 HP 대폭 하향. 보스전 난이도도 좀 떨어지나 봅니다. 그 점령구역은 점령 시 영구 보존되도록 변경. 이거 진짜 굉장히 호감이네요. 이거 상당히 호감이야. 이게 점령지를 점령해도 배터리를 계속 바꿔줘야 하는 게 엄청 귀찮았거든? 근데 이제 배터리 개념이 아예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네, 병원 이용 방식 전면 개편. 자세하게 써놓진 않았지만 어쨌든 병원, 일단 다른 건 모르겠고 치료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죠. 그 부분을 개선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병원 치료 중이면 업그레이드 안 되는 거 뭐 이런 것들 뭐 개선하지 않을까 싶네. 그 지상 재료의 주요 소모처를 공장에서 헥사 블록 생산으로 변경하여 스트레스 완화. 이거는 그러니까 공장에서 이제 필요한 아이템들 만드는 거를 이제 그냥 아예 헥사 블록 생산, 그 스펙 오르는 아이템으로 바꿔준다는 것 같은데 이것도 스트레스 완화가 되는 건가? 내가 또 지상은 또 열심히 안 해서 그냥 먹을 것만 먹고 다 유기를 한 그런 컨텐츠라 나한텐 이건 또 모르겠네. 그 외에 현재 다양한 수정사항들을 정리하고 있으며 자세한 수정 내용과 정식 릴리즈 시점은 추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타가 이제 지상 베타가 끝나면은 바로 정식 출시를 하는 건 아닌가 봅니다. 일단은 뭐 정식 릴리즈 시점은 추후 안내한다고 하니까 이번에 베타 기간이 끝난다고 해서 바로 정식 출시를 하는 건 아닌가 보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뭐 정식 릴리즈 시점에는 많은 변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하네요. 2026년 계획과 관련하여 지상 외에도 개선하고 조정해야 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메모리 관리 측면의 최적화부터 각종 편의 기능과 컨텐츠 플레이 경험까지 지속적으로 손볼 예정입니다. 또한 내년 업데이트 스케줄을 정리 중에 있으므로 조금 더 자세한 소개는 다음 개발자 노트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내년 업데이트 스케줄은 아직 안 나오고 다음 개발자 노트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리자면 올해는 신규 IP 콜라보 이벤트가 3차례 진행되었지만 내년에는 2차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유 그래, 콜라보 3번은 진짜 아니었거든. 내가 사랑하는 니케는 방주의 니케라고, 다른 세계관의 니케가 아니라. 3번은 좀 빡셌어요. 2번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야 2번도 그래, 2번이 어디냐. 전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도 2번이라고 딱 못 박아놨다. 이게 그래도 그나마 심적인 안정을 주네요. 그만큼 니케 자체 이야기 비중을 높여갈 거다. 예정된 콜라보레이션도 최선을 다해 준비할 거다. 이미 준비된 콜라보 IP가 있나 보네. 궁금하네. 어떤 IP와 콜라보를 할지. 아무튼 콜라보 2번 확정. 신년 버전 안내. 다가오는 신년 버전 스토리는 개인적으로 오래전부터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이에 대해 더 좋은 방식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라 개발자 노트에서는 자세히 설명해드릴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상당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진행될지 지휘관 여러분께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신년 방송에 대한 계획은 나중에 또 알려준다고 하네요. 뭐 아직까지 뭐 또 정해진 게 없나 보네. 그리고 26년 1월 1일부터 예상했던 대로 라피 레드우드 픽업 모집을 복각한다고 합니다. 주월 사용 계획에 미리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공식에서도 인정한 라피 레드우드 복각하니까 주월 아껴라 얘들아! 오피셜 떴죠? 저 김붕붕이가 그렇게 외치고 외쳤던 라피 레드우드 복각 존버 하십시오 여러분. 또한 일반 모집 보너스 recruit 이벤트, 와 잠깐만, 보너스 recruit 이벤트 기간이 연장되는데 일단은 좋은 점, 굉장히 좋은 점, 헬름이 추가됩니다. 리타, 나가, 앨리스 그대로 유지해 헬름과 티아가 추가돼. 사실 티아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아무것도 없는 유저 아니면 어지간하면 이제 미실타워용이긴 하지만 일단 헬름 추가되는 거 굉장히 크네요. 애장품 헬름이 필수 니케인 만큼 헬름 자체가 없거나 헬름 돌파를 못해서 애장품을 못 올리는 뉴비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패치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2026년 12월 31일까지 이어진다고 하고요. 교환 최대 포인트는 600포인트에서 1000포인트, 심지어 600포인트 이상 획득하신 지휘관들의 경우 초과분만큼 소급 적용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와우, 이거 좋네. 굉장히 훌륭한 패치인데요, 이거는. 지휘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사랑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신년에도 지휘관 여러분들께 즐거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승리의 여신 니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 멋지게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감기 유의하시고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마치며 아래 내용은 3주년 갓데스폴 이벤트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 감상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주의 부탁드립니다. 이번 3주년 스토리는 정말 많은 감정의 소용돌이가 한꺼번에 몰아친 작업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이야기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유도 그 감정을 지휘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스토리를 준비하면서 직접 플레이도 해보고 여러분의 플레이 영상을 보면서도 몇 번이나 울컥했습니다. 그만큼 저에게도 의미가 컸던 이야기였습니다. 니케라는 존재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가, 라는 고민은 론칭 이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니케에 등장하는 캐릭터라면 비중이나 역할과 상관없이 개발자인 저희 입장에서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애정을 가지고 만든 만큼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3년 가까이 스토리를 업데이트해오며 어느 순간 영웅주의적 서사 속에 갇혀버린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장기 연재를 하는 작가분들이 겪는 고민과도 비슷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승리의 여신 니케의 방향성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렵지만 필요한 선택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쉬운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여신 니케를 위한 선택이었다는 점을 지휘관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 위에서 앞으로의 이야기를 만들어갈 시나리오 팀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 또한 앞으로도 승리의 여신 니케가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전개를 이어갈 수 있도록 중심을 잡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여신들을 영원히 가슴속에 새기겠습니다. 그들의 숭고함에 깊은 경의와 감사를 표하며 승리의 여신 니케 유형석 드림. <laughs> 안 돌아온다는데요? 죽은 애들은 안 돌아온다는데? 오야, 이거를 이렇게까지 못을 박아버려? 야, 이거 이렇게까지 못을 박네 그냥. 아, 근데 이게 맞기는 하지. 그래. 뭐 노아까지는 어떻게 살릴 각이 나온다고 해도 솔직히 야, 이사벨 하란 얘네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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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냐? 일단은 뭐야, 파이오니아도 굉장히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이사벨 하란은 진짜 깔끔하게 죽었다 였잖아 사실. 와, 이네르트 영원히 가슴속에 기억하겠습니다. 그들의 숭고함에 깊은 경의와 감사를 표하며 이네르트 스쿼드에게 감사를. My God. 이거에 대한 좀 뭐 얘기가 많았나 보네. 난 죽는 게 맞다고 보거든. 난 죽는 게 맞다고 봤거든 사실. 그러니까 이 그들의 그 멋있는 그 감동을 진짜 짜치게 살리고 이러면은 오히려 난 맛이 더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일단 이건 좀 충격적이긴 하네요. 그치, 어쨌든 뭐 또 캐릭터 가챠 게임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또 그렇게 아예 죽었다, 이제 영원히 등장할 수 없다, 뭐 과거 회상 뭐 이런 식으로만 나올 수밖에 없다. 이게 그 캐릭터를 좋아하는 팬의 입장에서는 또 가슴 쓰리긴 하니까. 근데 뭐 어떡하겠냐. 그래도 멋있게 멋있었잖아. 솔직히 나는 3주년 갓데스폴 진짜 걔네가 주인공이었다고 봐. 진짜 멋있었어. 그쵸, 이거는 뭐 멀리 보면 뭐 레우 부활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아예 배제를 하는 그런 느낌의 내용이 아닐까 싶네요. 이네르트 스쿼드의 감사를 감사합니다.